10월 22일 무농약 생강밭입니다. 이제 기록용으로 마지막 촬영해 놓습니다. 간밤에 비가 엄청나게 왔습니다. 지붕에 구멍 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 비가 오고 난 다음에 이제 뒷산에, 여기가 우리 농장에서 제일 경치 좋은 곳이거든요. 뒷산이 1134m인데 구름이 걸려 있죠. 지금 꼭대기에 올라가면 꼭대기 밑에 구름이 걸려 있을 겁니다, 아마. 요럴 때 올라가 보니까 밑에 구름이 있더라고. <laughs> 위에 올라가면, 꼭대기 올라가면 상당히 경치가 좋습니다. 간밤에 비가 많이 왔는데 이 고래 한번 보세요. 고래 물이 거의 없죠. 비가 쏟아졌거든요. 지금도 비 오고 있습니다. 우산 쓰고 있습니다. 우산. 그런데 이제 물 잘 빠졌죠. 물 안 빠지면 안 됩니다. 내년에는 폭우가 올해보다 더 심합니다. 지구온난화도 있지만 지구가 태양을 가깝게 돈다고 보거든요. 만약에 가깝게 돈다면 이렇게 따글따글 볶다가 한 10년 정도 볶다가 소빙하기가 올 수 있습니다. 조선시대 때도 소빙하기가 있었죠. 올 때가 됐어요. 현상이 비슷합니다. 그 기록물 내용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지금까지 한 4, 5년 정도 이렇게 서서히 뜨거워졌거든요. 제가 11년째인데 처음에 올 때하고 지금하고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날씨가. 그러니까 그렇게 될 가능성이 많으니까 내년에 폭우입니다. 태풍이 와도 큰 거 옵니다. 작년, 재작년 태풍이 운 좋게 일본하고 중국으로 다 가버렸는데 우리나라에 안 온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큰 태풍 옵니다. 그러니까 이 두둑을 무조건 높이 해야 됩니다. 물 빠짐, 이거 이 경사 이 열심히 파야 됩니다. 이거 비 오는 족족 빠질 수 있게. 지금도 비 오고 있죠. 간밤에 엄청나게 왔거든요. 물 없잖아요. 이 정도면 없는 거지 뭐. 살짝살짝 고인 거는 있는데 작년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네요. 작년에 생강이 좋았거든요. 저한테 문의를 많이 하셨거든요. 무농약, 무비료, 무제초제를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만드느냐, 재료를 뭘 쓰느냐, 이런 거. 그런 분들 한 요 정도 키우시면 상당히 잘 키우신 겁니다. 관리 잘 하신 거고. 또 초기에 어렵거든요. 새순 올라올 때 거세미나방 애벌레가 탁 깎아 먹습니다. 그거만 잘 지키면 돼요. 한 3주 정도만 잘 지키면 괜찮거든요.
친환경 방제액 만들기 편에 영상에 있는 그 재료 있죠. 니모일, 할미꽃 뿌리 우리물, 고사물이물, 목초액, 바닷물, 유황. 바닷물은 웬만하면 좀 떠다가 비축해 두고 섞어 쓰세요. 거기에 미량원소도 많고요, 미생물도 많고, 당도가 좋아지는 것 같아요. 당도가 모든 작물에. 그 위에 엽면 시비 할 때 그 방제액 뿌려줄 때 같이 섞어서 이래 해주면 또 소독 효과도 있죠. 그러니까 바닷물은 뭐 공짜니까 놀러 가실 때 떠다가 섞어서 치시면 됩니다. 소금으로 해도 되는데 소금도 비싸잖아요. 소금 비쌉니다. 요 정도가 한 30, 대충 15, 20, 25, 30, 한 4, 5개 되거든요. 이게 저 안에까지 헷갈리네 이게. 아, 여기 보면 꽃대가 요렇게 있죠. 꽃도 구경할 수 있겠네요. 근데 이제 마르면 캘 겁니다. 요게 요 정도가 평균 정도 되고요. 요것도 한 20개 정도 됩니다. 20개 넘겠네요. 근데 이제 들판에 요 옆이 이제 산간지역인데요. 여기는 지리산 산간지역입니다. 고령 이런 데 다 산간지역이잖아요. 그 생강 그 전문 농가에 보니까 이 정도도 잘 없더라고. 이 정도도. 그러니까 잘 키운 거죠. 무농약 무비료인데도 무제초제인데도. 이거 제초제를 좀 많이 치거든요, 이거. 왜냐하면 멀칭을 못 해요. 저는 멀칭 다 했잖아요, 이렇게. 그 다 찢어준 겁니다. 그 옆에 풀 보면 제초제 안 친 거 뭐 눈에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한 3주 전부터는 풀 안 뽑아줬습니다. 지금 나는 풀은 뿌리를 깊게 못 박기 때문에 풀 안 뽑아주고 있습니다. 밑에 재료는 뭐 토양살충 살균은 님케이크 유황, 그 다음에 석회로 했고요. 석회는 또 칼슘 덩어리죠. 그러니까 양분에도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밑에 거름은 그 구아노 랑베나이트, 부식산, 해조 추출물, 바이오차, 뭐 게껍데기 미생물, 그 다음에 광어 플러스, 물고기 광어 폐사한 거 갈고 이래 갖고 만든 거 있거든요. 그 광어 플러스, 포대거름 뭐 이런 식으로 한 12종류 들어갔습니다.
인간에게 필요한 양분이 있으면 그런 게 들은 그 유기농 자재가 나오면 바로 사다가 바로 넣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그거 넣어 갖고 이걸 통해서 먹으면 되겠죠. 그럼 영양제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주 부드러워요. 질감이 부드럽고 향은 끝내줍니다. 세계 최고의 생강입니다. 요렇게 저하고 같이 키우신 분들 있죠. 제가 알고 있는 분도 있거든요. 키우신 분들 아깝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무리 많은 많은 돈을 들고 전 세계를 돌아다녀도 이런 거 못 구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텃밭이 보물이라는 거죠. 대규모는 안 됩니다. 대규모는 가성비가 안 나옵니다. 포대거름이 시중에 4,500원 하죠. 농민은 2,500원에서 2,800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제가 쓰는 물론 포대거름도 1년, 2년 묵힙니다. 제가 쓰는 거는. 바로 나온 건 절대로 안 씁니다. 없으면 아예 안 써요. 그거 쓰는 순간 고자리파리 응에 막 다 꼬입니다. 굼벵이 뭐. <laughs> 그러니까 또 가스 피해도 있고요. 그게 2,500원에서 2,800원 정도 이렇게 하는데 꼭 1년 이상 묵혀서 쓰세요. 유기농 자재는요, 20kg도 안 돼요. 그게 20kg잖아요. 20kg도 안 되고 15kg, 10kg, 10kg짜리도 있고 그래요. 근데 이제 25,000원에서 48,000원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10배에서 20배 정도 비싸죠. 그러니까 가성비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인간에게 필요한 양분을 여기서 다 섭취하는데 영양제 필요 없습니다. 영양제는 뭐 100만원, 200만원 뭐 어떻게 만드는지도 모르는데 뭘로 만드는지도 모르잖아요. 그 재료 다 알고 먹나요? 아니잖아요. 100만원, 200만원 부르는 대로 주면서 여기에 넣는 게 뭐가 아까워요? 온 가족이 먹는데. 그죠? 그리고 이제 꿀은, 꿀 같은 경우, 꿀은 저 산 있죠. 저 산 넘어가면 <laughs> 벌꿀 하시는 분 있어요. 완전 산간 지역이기 때문에 꿀 질이 좋아요. 그래서 거기서 사옵니다. 사와가지고 이제 갈아가지고 버무리는, 대추하고 이렇게 썰어가지고 갈아가지고 생강차도 만들고 쪄가지고 말려가지고 가루로도 만들고, 그리고 다져가지고 비닐봉지에 탁탁 넣어가 편편하게 해갖고 냉동고에 딱 넣고 음식 할 때마다 넣습니다. 음식 할 때마다. 근데 생강을 음식할 때마다 집어넣으면 써서 못 먹죠. 많이 넣으면. 이거는 퍼 넣어도 안 씁니다. 쓴맛이 비료 맛이거든요. 비료 맛입니다. 고추나 뭐 이런 것도 비료 많이 치고 키워보세요. 고추가 써요. <laughs> 그러니까 뭐 키워보면 아니냐 하면 이 오이 키워 비료 많이 넣어서 키워보세요. 씁니다. 근데 비료, 화학비료, 화학농약 없이 키워보세요. 쓴 거 없습니다. 감자 알싸한 맛 나죠? 그 농약 비료 섞인 맛입니다. 싸한 맛 나거든요. 농약에서 떫은 맛을 내고요. 비료에서 쓴맛을 내는데 섞으면 알싸한 맛 납니다. 그게 어디서 나냐 하면 감자에서 납니다. 감자에서. 그 다음에 배추도 알싸한 맛 나죠. 그거 농약 비료 맛입니다. 근데 만약에 안 치고 키우면요, 알싸한 맛 대신에 당도가 높아져요. 그러니까 밭에 넣는 거 아끼지 마시고요. 이제 텃밭에서 키우시는 대규모는 안 됩니다. 가성비 안 나와요. 자기 먹을 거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이제는 말려서 이 흙을 말려서 캘 겁니다. 작년하고 비슷합니다. 근데 작년에는 노랑병 한 3그루 정도 나왔거든요. 저런 게 노랑병입니다. 무름병이죠. 저런 건 어쩔 수 없어요. 저게 조금 있었어요, 작년에. 근데 올해는 3개, 4개, 4개 정도, 저기 2개, 저기 3개, 저기 1개, 4개, 4개 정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작년보다는 좀 잘 된 것 같기도 합니다. 올해 정말 더웠죠. 30도 이상 되면 안 자라거든요. 저는 차광막도 안 해줬습니다. 무농약, 무비료, 무제초제, 무차광막입니다. <laughs> 근데 제 생각인데요. 앞으로 이제 따글따글 볶을 거거든요. 한 5, 6년 동안 따글따글 볶을 건데, 지구가 태양을 일단 가깝게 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축도 변한다고 하죠. 서울대학교 교수님이 나오셔가지고 말씀하시더라고. 지축이 똑바로 서고 있다 하더라고. 원인이 지하수를 너무 많이 빼먹어서 그렇대요. 그게 상당히 유력하답니다. 유력한 설이랍니다. 그게. 지축도 바로 서죠. 그러면 변화가 있어요. 그럼 심는 시기도 조금 바꾸고 있습니다. 올해는 배추도 조금 시기를 맞춘다고 했는데 9월 달에 뜨겁는 바람에 많이 말라 죽었어요. 무도 그렇고. 그래서 배추 무는 좀 늦게 심고요. 내년에는 감자는 조금 일찍 심고 덮어줄 겁니다. 봄에 2월 달에도 좀 뜨뜻하더란 말이죠. 올해 장마 오듯이 비 왔으니까 2월 달에 조금 일찍 심어도 될 것 같고요. 그럼 고추는 조금 늦게 심을 겁니다. 담배나방 때문에 조금 늦게 심고 이렇게 조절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 가지고 심으면요, 유기농으로 키우면 더 잘 크지 않느냐.
지구온난화 때문에. 왜 그런가 하면 지금 기존의 농약이나 비료나 이런 게 전부 그 기존의 날씨에 맞추어서 개발된 거잖아요. 그럼 바뀌면요, 올해도 이상한 벌레들 많이 새로 많이 생겼었거든요. 그러니까 거름을 많이 넣고 이제 그 면역력을 키워 놓으면 오히려 유기농으로 키우는 작물들이 적응을 더 잘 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올해 봄에 폭우가 많이 오고 잠기고 막 이래 놓으니까 들판에 그 농가들, 생강 농가들 보면 그렇게 좋지가 않은 것 같거든요. 근데 저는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게 면역력 때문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텃밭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셔 가지고 요렇게 구도를 잡고 하는 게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좀 드네요. 물론 제 생각입니다.